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당연히 테슬라 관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지금 팔월달 중국 판매량이 나왔는데요. 예, 어마무시합니다. 아, 물론 내수 판매량은 칠월달보다 좀 늘었지만 이제 토탈 중국 공장에선 수출을 많이 하죠. 정말 미친 수치가 나왔습니다. 결국 이걸로 추측해 볼 수 있을 때 삼 분기 실적이 엄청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이번 달이 지나면 삼 분기가 끝나는데 아, 지금 조짐은 거의 폭발할 수 있는 굉장히 밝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중국에서는 엄청 생산을 하면 그 내수에서 소화가 안 되면 역시 기존에 예측했던 듯이 유럽으로 수출하면 되니까 어, 여러모로 테슬라는 지금 만들기 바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그 수치를 자세히 보면은 지금 사만 사천 대, 지금 사만 사천 대를 넘었죠, 토탈. 지금 내부, 내수 판매는 한, 뭐 한 만 대 좀 넘었습니다. 그러면은 중국 내 토탈 연 생산으로 이제 오십만 대가 안정적으로 보이는 데다가 다들 아시다시피 이게 반도체 부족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았죠. 그리고 견제, 그리고 테슬라에 대한 비판적 기사들을 보면은 아, 생산량이라든지 뭐 supply chain 이슈, 배터리 이슈 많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공장도 조금 쉬었고요. 뭐 재정비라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수치를 달성했다라는 건 뭐 물론 공장이 제가 늘 이야기하듯이 백 퍼센트 도는 거는 예, 쉽지 않은 일입니다. 늘 매일매일 무슨 일이 터지죠. 어제 포드 같이 화재도 터지고 뭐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가동률을 백, 이렇게 완벽 아주 항상 기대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 실적이면은 그런 걸 감안해도, 그러니까 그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마무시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벌써 이 정도인데다가 다들 아시다시피 어, 일론 머스크도 전에 얘기를 했지만 항상 이 분기말 밀어내는 푸시, 테슬라 특유의 이 딜리버리 패턴 때문에 중국도 그렇거든요. 물론 이제 중국은 점점 그런 게 조금 없어지지 않을까. 이제부터는, 그러니까 전에는 그랬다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풀 가동해서 중국 내 팔고, 어, 유럽에 다 보내버리면 되니까. 그렇지만 미국은 항상 이 말에 이렇게 밀어내는 것 때문에 중국에 벌써 구월이 아니라 팔월인데 벌써 이 정도면은, 그래서 제가 초장, 초반부터 이게 폭발할 조짐이 보인다라는 거죠. 아, 제 모델 S는 언제 올지.
정말 <laughs> 그러니까 안 만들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막 다른 회사들은 지금 굉장히 힘들고 전기차를 만드는데 힘들고 반도체 쇼리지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 때문에 테슬라도 막 생산의 어떤 의구심이 여전히 남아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당장 제가 모델 S 주문했는데 지금 이게 언제 올지 모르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안 만들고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제가 못 받는 게 아니라 주문량도 폭주하고 있고 엄청 많이 만들고 있고 밀어내고 있는데 수요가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상치로는 아마 이렇게 되겠죠. 이제 export든 판매량이든 이 구월 달에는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지금까지의 패턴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삼 분기부터 벌써 조짐이 어마무시하다. 그래서 오늘 주식이, 아, 구독자님께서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고지가 얼마 안 남았다고 <laughs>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예, 저도 아, 빨리 빨리 이제 고지로 좀 넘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되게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선방을 한 거죠. 야, 어느새 이렇게 슬금슬금 칠백오십 불을 왔네요. 예, 그 전에 많은 비판적 댓글들도 겸허히 받아들였는데 이게 거꾸로 간다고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다 그랬는데 이게 계속 반대로 가고 있는데 이럴 때만 항상 생각나는 마이클 버리는 어떨지도 참 궁금합니다. <laughs> 정반대 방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빨리 고지로 돌아왔으면 좋겠고, 또 하나 지금 중국에서도 구월달 미국뿐만 아니라 원래 그런 패턴이 있지만 구월달 판매량이 더 어마무시할 것으로 예상되는 게 지금 니오의 판매량이 줄고 있습니다. 어, 다른 중국 업체들도 꽤 잘하고는 있죠. 잘하고 있는데 그래도 홍광민이나 이런 애들은 좀 제외하고, 왜냐면 테슬라랑 이렇게 직접적인 경쟁이라고 보기는 어려우니까요. 한 니오나 뭐 샤오팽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니오의 상황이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offering, stock offering도 있어서 지금 주식이 많이 내려갔는데요. 어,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반도체 shortage 때문에 생산량이 이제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 감소분을 지금 테슬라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뭐 물론 테슬라도 뭐 미친 듯이 만들고는 있는데 계속 얘기하지만 생산량이 지금 딸리는 거죠. 그걸 얼만큼 테슬라가 지금 가져올 수 있냐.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포드나 특히 지엠의 볼트는 완전히 셧다운 됐죠. 그거를 테슬라가 온전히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물론 그만큼 생산할 수 있을지가 미지수긴 한데 여튼 상황은 엄청 밝다. 이 기회를 일론 머스크가 놓치진 않을 것 같은데 얼만큼 밀어낼 수 있을지 참 거기 근데 employee 분들은 정말 힘드시겠습니다. 뭐 거기 있는 엔지니어부터 해서 생산직에 <laughs> 있으신 분들부터 아, 너 엄청 고되게 일하실 것 같은데 여튼 구월달 판매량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여튼 니오는 별로 좋지가 않아서, 그러나 니오의 좀 희망적인 뉴스는 니오도 테슬라 못지않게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제 유럽으로 수출하는 걸 많이 고려를 하고 유로 엔캡에서 꽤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 수출이 참 관건인데 중국 회사들이 이제 앞으로 어떤 세계적인 위치를 가지려면 결국 유럽을 일단, 미국은 좀 힘들더라도 유럽을 어떻게든 공략을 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중국 정부도 여전히 그런 밀월 관계가 아직까지도 계속되는 게 지금 이제 국내 판매량보다 수출 물량이 월등히 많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하기가 진짜 이제 애매합니다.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작두타는 전에 한번 표현했던 일론 머스크의 그런 사업적 감각, 아, 중국하고의 이런 사업이 요즘은 그렇게 쉬워 보이지 않는데, 아, 참 대단한 사람이 여러 방면으로 참 뒤에 그 레이저 와이퍼도 그렇지만 이런 사업적인 면, 판매량적인 면을 보더라도 이 종합적인 걸 어떻게 다 관리하는지 참 뛰어난 사람인 건 다시 한번 확실합니다. 그래서 니오가 지금 구-, 중국 국내죠. 중국 내에서 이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희망적인 면은 예, 유럽을 차츰차츰 공략해가고 있기 때문에 절망적이진 않지만 좀 조짐은 안 좋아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지금 이런 기사도 나오거든요. 토요다가 어제 전고체 배터리의 특허라든지 이런 것들은 완전히 다 리딩하고 있는데 실상 지금 판매량은 테슬라에 뭐 이건 비교할 수가 없죠. 전혀 지금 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계속 테슬라의 그런 에프유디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비판적 기사들. 근데 실상 돌아가는 느낌은 예, 전혀 그렇지가 않죠. 지금 판매량은 테슬라를 지금 전혀 견제를 못하는 데다가 하, 미국에서는 이거 이분들 이러다 자멸하는 거 아닌가, 이게 참 심히 좀 걱정이 되는데, 지금 계속 노조는 그런 이벤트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화이트하우스에서 그런 가장 고용을 많이 하는 그런 삼 사만 초입, 초빙해서 그렇게 전기차 이벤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노조는 시종일관 이 스탠스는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하죠. 이렇게 중간중간 잊을만 하면 스탠스가 바뀌지 않고 있다. 이러다가 좀 걱정스러운 면은 있죠. 이런 친환경 흐름하고는 조금 너무 이렇게 대조되니까, 아, 이거 <laughs> 잘 좀 이게 합의점이라든지 어떤 그런 트랜지션을 잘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미국 노조는 한결같이 전기차에 대해서 여전히 계속해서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거 최신 기사입니다. 기술 특허랑 양산은 역시 이래서 다르다라는 것도 토요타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자, 오늘 또 테슬라의 아주 재미난 기술적인 이야기, 어, 레이저 와이퍼입니다. 원래 근데 이거는 옛날에 얘기를 했었죠. 옛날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며칠 뒤면은 이거를 patent, 특허로 이제 파일링을 하는 겁니다. 이제 레이저로 이 전면 유리를 닦는 건데, 어, 생각보다 이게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 이게 실생활에 쓰일까라는 생각이 계속 의, 의구심은 듭니다. 레이저로 생각보다 우리가 많은 걸 하고요. 그리고 반도체랑도 관련하면 레이저는 빼놓을 수가 없는 장비입니다. 레이저는 정말 중요한 장비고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레이저 annealing입니다. 반도체에 있어서도. 잠깐 반도체 얘기를 하면은 레이저로 어떤 이제 물체를 데울 수가 있는데, 이런 반도체에 있어서도 도핑을 하면은 implantation을 하게 되면은 그 M, N, 엠피 junction, 그 피엔 junction 뭐 이런 만들어야 되는데 implantation을 하고 나면은 거기에 있는 그 lattice 격자 구조들이 개판이기 때문에 이거를 annealing 해가지고 잘 이쁘게 이제 만들어서 잘 작동하게 만드는 거죠. 이런 레이저 annealing이 있습니다. 그래서 웨이퍼를 레이저로 쏴가지고 가, 가열을 시키는 건데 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왜 일단 아 그쵸, 이 반도체를 얘기하기 전에 그러니까 레이저 annealing의 장점은 그러니까 내구성입니다. 이걸 먼저 설명하는 게 어차피 반도체랑 다 연관이 돼 있으니까요. 어, 이 와이퍼 blade를 왜 대체하려냐? 예, 죄송합니다. 중구난방으로 이야기해서 개인 채널이니까요. 제가 그냥 편하게 얘기하는 <laughs> 채널이라. 와이퍼 blade나 이런 기계적인 면들은 어, 반도체에 있어서도 이 레이저 annealing을 대체하는 게 이제 램프인데 어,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레이저가 그렇다고 이거 좀 어느 정도 제가 일반화를 한 거기 때문에 또 아 레이저의 단점이 있지 않냐? 예, 단점이 있습니다만 통, 기본적으로 generally 이런 mechanical part라든지 뭘 데운 데 있어서 램프를 쓴다라든지 radiant로 쓴다라든지 이러면은 내구성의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이건 실험을 많이 해보면은 레이저만큼 targeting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물질을 데운다든지 날려버리는 것만큼 그렇게 좋은 게 없습니다. 자동차에 있어서도 와이퍼 blade가 공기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공기 저항을 피하는 파트라든지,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밝혔듯이 mechanical part는 정말 최악입니다. 아, 뭐 그렇게까지 근데 솔직히 일상생활에서 그걸 갈아 끼고 이러면은 뭐 그렇게까지 최악인 것 같진 않은데, 여튼 mechanical part라든지 공기 저항 여러모로 그게 이제 안 좋기 때문에 그걸 레이저로 날리면 훨씬 더, 그러니까 광학적으로, 그러니까 반도체든 어떤 로봇이든 우리가 하는 거에 있어서 optically 측정하고 없애고, 그러니까 optical을 쓰는 것들이 다 좋습니다. 바로 이게 지금 보면 효율적으로 이걸 또 레이저 scanning을 한답니다. Patent에 보면 레이저를 scanning해서 뭔가 이제 이제 뭔가 문, 이물질이 남아 있으면은 그걸 또 scanning 해가지고 날려버린다든지, 그러니까 선택적으로 쏠 수 있는 거죠. 아까 말한 그런 다 장점들 다 이게 이제 적용이 되는 건데, 아 그리고 안전상의 문제, 안전상의 문제도 다 해결은 됩니다. 이게 아, 여기 사람이 있으면 이거 눈에다 맞으면은 이거 어떻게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레이저가 이게 이런 안에 있는 도피, dopant를 그걸 가열시키려면 이게 또 잘 맞춰서 해야 되지, 안 그러면 그냥 레이저가 투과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걸 activation 시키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온도를 올린다든지, 그러니까 레이저는 선택적으로 때릴 수 있고, 그리고 파워나 여러모로 그걸 조절하게 되면 이 유리를 투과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상도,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완벽하죠. 안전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눈을 안정적으로 보호할 수 있고, 그리고 실험을 한, 하시는 분들은 이 레이저 safety 교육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파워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리고 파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교육을 받으면 이거는 어떤 protection을 해야 되는지, 기계 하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눈에 이게 직접적으로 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그런 각도, 그래가지고 이제 반사되는 것까지 다 측정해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세밀하게 광학적으로 아주 할 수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공기 저항도 줄이고, 그리고 파워를 아마 이걸 적절히 필요한 것만 날리면 되니까 어, 그러면 가능은 한데, 어, 자율주행과 비슷하게 그 온갖 다니다 보면은 별 오만 가지가 이 유리에 다 붙죠. 뭐 벌레가 와서 충돌해서 그런다든지, 뭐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이 유리에 안착해가지고 물건들이 그 우리가 주행을 함에 있어서 안, 앉아 있을 수 있는데, 그거를 기계적으로 안 밀고 레이저만으로도, 물론 이제 차가 다니면, 빨리 다니면 어, 어떤 물체도 그 위에 올라 앉아 있기 어렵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고려하면 참 이론적으로는 참 좋은 건데, 아까 토요타들 얘기했었죠. patent를 많이 갖고 있어도 전기차를 별로 못 팔 수 있듯이, 예, patent가 꼭 양산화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테슬라답게 참 신기한 걸 많이 고안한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정말 완벽한 와이퍼 블레이드 시스템이고 안전이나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다, 다 이제 고려가 되고, 현재 기술적 흐름이 레이저랑 optical로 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다 이해는 하는데, 어, 현실성은 아직은, 아직은 떨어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어, 삼성이, 예, 미국의 텍사스에 반도체 증설, 공격적인 투자 이런 것들을 이제 발표하고 이제 텍사스로 이제 진행을 할 것 같은데요. 아마 요 전에 미국의 여러 지역들, 즉 요즘 많은 해외 기업들이 미국 내에 이제 반도체 공장을 많이 짓고 각 주별로 유치 경쟁이 있어서, 물론 텍사스가 유력하긴 했지만 아마 지렛대로 다른 주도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이제 텍사스로 거의 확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인센티브도 꽤 많이 받는 것 같고요. 그래서 삼성이 이제 텍사스에 오면 이제 이런 기사가 난 거죠. 이제 텍사스에 기가 텍사스도 있고 테슬라가 큰 공장을 짓고 거기다 스페이스X라든지 여튼 일론 머스크의 가장 이제 캘리포니아 못지않게 텍사스가 정말 중요한 주로 떠오르고 있는데, 삼성과 다시 잘 해보지 않겠냐. 왜냐하면 지금 하드웨어 삼 점 영은 삼성의 어스틴 공장에서 십사 나노 공장으로 만드는데 사 점 영은 티에스엠씨로 간다는 얘기가 좀 많거든요. 근데 삼성이 저렇게 공격적 투자를 하면 텍사스에 가까우니까 이것도 다시 이제 가져올 수 있는 거 아니냐. 예, 저 역시도 삼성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참 이런 것들은 미국의 강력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원래 대로라면 사실 한국이라든지 대만 회-, 티에스엠씨 회장도 밝힌 바가 있습니다. 본국에서 더 많이 만들어서 미국에 수출할 수 있거든요. 사실 좀. 물론 그래도 미국에 짓긴 해야 되겠지만, 근데 이번 바이든 대통령의 그런 이래서 참 나라가 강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자국에서 팔 거면 여기다 지으라고 해서 어, 장비 회사만 완전히 그냥 해피한 거죠. 이제 Applied Materials나 이런 회사들 원래대로라면 그 장비 어, 뭐 삼성이 이제 삼성이나 뭐 티에스엠씨 한국이나 대만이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끝 끝장날 때까지 이제 장비를 뽑아 쓸 수 있는데, 이제는 미국에다 공장 많이 지으라니까 예전보다 이제 공장을 더 많이 지어야 되니까 장비를 더 많이 납품해야 되니까 장비 회사들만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참 이런 거 보면은 참 나라가 여전히 좀 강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수도 이런 내수 시장이나 이런 것들도 좀 고려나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좀 고려돼야 되지 않을까. 참 큰 내수 시장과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제 팔려면 이제 미국에다 만들라고 하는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미국에 공장도 많이 짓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국가 간의 그런 것들은 힘의 논리가 여전히 좀 존재한다라는 것을 좀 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